기본 삼 미터 기준이면은 어른 둘에 아이 셋 기준입니다. 그렇게 해도 공간이 좀 남아요. 만약에 뭐 커플용이나 삼 인 기준을 쓴다고 하면 해도 매트 들어가고 나머지 공간 뭐 간단한 공간으로 이제 사용도 가능하고요. 뭐 말이 뭐합니까? 여기 천장 이제 메쉬 모기장, 여름철에 엄청 시원하죠 지금. 안 그래도 이 텐트 자체가 면 텐트라 통기성이 좋아요. 그래서 여름철에 그나마도 시원한데 메쉬로 되어 있으니까 더 시원해요. 벌레 안 들어오고. 그리고 사면 전부 다 메쉬 다 가능합니다. 지금 이쪽도 다 오픈이 다 돼요. 오픈이 다 됩니다. 기본 풀 오픈되고 닫으면 이제 다 닫혀지고, 추울 때는 면 텐트의 장점, 결로 현상을 또 적게 먹기 때문에 거기에 또 다른 장점을 또 발휘할 수 있고, 여름에는 풀 개방이 되니까 여름대로 시원하게 쓸 수 있고, 아주 장점이 많은 제품이죠. 그리고 여기 구멍 하나 보여요. 요거 에어컨 에어컨 넣을 때 쓸 수 있는 이 공기구멍. 밖에서 보시면은 어, 이거 벌레 들어가는 거 아니야 생각할 수 있는데 다 이제 딱 말아서 조여 놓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덮개도 다 있고.